안녕하세요, 순돌이에요. 어, 오늘 월요일인데 어, 국내에 여농 남농 한 경기씩 있어가지고 어, 제가 쉬지 않고 분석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두 경기에 대해서 하나씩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우리은행 대 KB스타즈 경기예요. 지금 우리은행은 홈에서 썸 상대로 패배를 했고요. 어, 그레이가 이십삼 득점 십 리바운드를 하면서 분전을 했지만 어, 경기 일정이 계속 빡세가지고 기동력과 체력이 좀 많이 떨어졌던 경기였어요. 그래서 아마 피로 누적으로 턴오버와 리바운드 싸움에서 부족했고, 어, 사 쿼터에는 또 신한은행 상대 외국인 선수가 퇴장을 당했는데, 어, 그레이한테만 집중 공략했던 점이 아마 패배로 이어진 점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경기였네요. 어, 케이비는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승리를 했고요. 어, 역시 박지수가 복귀하면서 십육 점 삼 리바운드를 했고, 어, 박지수와 쏜튼이 제공권을 완벽히 장악한 경기였어요. 거기에 더해져서 뭐 심성영과 강아정, 최희진까지 득점을 더하면서 손쉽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경기였네요. 두 번째 경기는 원주DB 대 부산KT 경기예요. 원주는 전주 상대로 승리를 했어요. 허웅이 지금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어, 턴오버를 한 자릿수로 줄이면서 어, 턴오버는 일 위 팀인데도 불구하고 이날만큼은 괜찮았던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또 고항, 공격 리바운드에서 완승을 했고, 좀 오누아쿠와 김종규, 윤호영으로 조합한 높이의 힘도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였네요. 어, 부산은 안양 상대로 패배를 했고요. 허훈의 공백을, 허훈의 공백을 최성모 카드로 메울 수는 없었고요. 그러면서 확실히 어시스트 숫자가 부족했던 탓에 공격이 매끄럽지 않았던 경기였어요. 지금 멀린스와 알손트는 자신의 득점도, 득점은 좀 해주긴 했는데 느린 수비 가담으로 인해서 손쉬운 실점을 많이 허용했던 경기였네요. 자, 이렇게 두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어, 최종 조합으로는 첫 번째 조합은 KB스타즈 승에 원주DB 오버고요. 두 번째 조합으로는 원주DB 승에 우리은행 오버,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보이시는 분들은 탑승하시면 되시고요. 어, 궁금하신 사항은 개인톡으로 문의 주시고요. 또 아래 서로 정보 공유하는 단톡방 링크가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어, 참여하셔가지고 정보 공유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